안녕하세요. 오늘은 써클링을 활용한 전신 필라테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써클링 잡고요. 만세해 볼게요. 마시면서 어깨 으쓱 팔십 퍼센트까지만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리고 마시고 팔 길어져요. 위로 누가 뽑는 느낌. 셋, 넷, 어깨 올라가요. 마시고 으쓱. 자, 다섯, 후. 자, 천천히 내릴게요. 잘하셨어요. 자, 여기 써클링 폭신폭신한 데를요, 여기 목 헤어라인 경계선에다 대볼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써클링을요, 이렇게 양손 안쪽으로 넣은 상태에서 앞쪽으로 밀어내실 거예요. 앞보다 살짝 위쪽, 그리고 머리는 뒤쪽으로 집어넣으실 거예요. 하나, 둘, 후. 머리 위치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으려고 노력할게요. 셋, 마시고 넷, 후. 다섯, 키 커져요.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서로 반대되어 힘이. 손을 앞으로 밀고 머리는 뒤로 밀고 조심히 돌아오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양손에 써클링 한번 다시 잡고 만세. 후 내쉬면서 등 둥그렇게 말을게요. 마시고 후. 척추 스트레칭하고 있습니다. 셋, 두 개 더, 넷, 마지막 다섯, 중립. 잘하셨어요. 자, 두 다리 쭉 펴고 앉았어요. 발끝 flexion, 앞으로 나란히 써클링 살짝 누를 거예요. 자, 마시면서 키 커졌다가 후 내쉬면서 롤 백 거쳐서 천천히 뒤로 누울 거예요. 만세까지 거칠 거예요. 자, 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후 내쉬면서 턱 누르면서 정수리 말아서 천천히 roll up 해서 올라왔어요. 천천히 척추뼈 마디마디 하나씩 누를게요. 매트로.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누르면서 척추 위쪽으로 쭉 뽑아요. 후 내쉬면서 발끝 포인트로 바뀌면서 누워볼게요.
확 사라지지 않게 끝까지 복부에 힘줄 거예요. 마시고 턱 누르면서 뒷목 길어지면서 천천히 올라오면서 발끝 flexion. 천천히 놓을게요. 복부 힘 만세. 자, 마시고 roll up. 마지막 만세까지 척추 분절 운동 갔어요. 음, 거의 전신 운동이죠? 자, 내려오고, 자, 그 다음 동작은 복부 운동 갈 거예요. 자, 양손에 써클링 쥔 상태에서 써클링 머리 살짝 받쳐주신 상태에서 상체 올라왔어요. 후 내쉬면서 두 다리 tabletop, 후 내쉬면서 발끝 앞쪽으로 쭉 뻗으면서 반대쪽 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길 거예요. 교차해서 구십 도 후 열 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골반 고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leg top 거쳐서 누울게요. 자, 이번 동작은 머리에서 써클링 풀고 이렇게 양손으로 써클링 잡은 상태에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 올라올 거예요. 두 다리 tabletop 후 내쉬면서 써클링 앞으로 보내주면서 다리를 뿌이로 벌릴 거예요. 이때 발끝 flexion. 마시고 머리에 살짝 써클링을 이렇게 갖다 댈 거예요. 앞으로 보내줄 거예요. 셋, 멀리 후. 마시고 넷, 뿌이, 다섯, 여섯, 일곱, 써클링 살짝 누를 거예요. 여덟, 두 번 더, 아홉, 자, 마지막 열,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돌아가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써클링을 이렇게 다리 사이에다가 낄 거예요. 무릎 아래. 자, 이 상태에서 살짝 팔꿈치 이렇게 밀어내면서 굽혀서 일어나실 거예요. 상체. 마시고 후 내쉬면서 두 다리 tabletop. 자, 후 내쉬면서 써클링 조이면서 내전근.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자, 써클링 살짝 내려놨다가 마시고 바로 갈게요. Tabletop. 후 내쉬면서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면서 써클링 조일 거예요. 마시고 후 reach. Bend 셋, 넷, 다섯, 다리 길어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오, 사, 삼, 이, 일. 오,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복부 토닥토닥. 자, 써클링 잡고 옆으로 조심히 일어나실게요. 자, 머리. 자, 이제 사이드로 자세 잡아볼게요. 써클링을 팔 쭉 뻗었을 때 기준으로 손 아래 두시고요. 골반 아래 무릎 올 때까지 이렇게 수직선상으로 중심 잘 잡을 거고요. 자, 반대쪽 다리는 앞쪽으로 쭉 뻗어서 골반 아래 발끝 만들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한쪽 손 허리손 마시고 중심 잘 잡고 후 내쉬면서 다리 up, down, 마시고 다리 길어져요. 중심 잡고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이번 동작은 팔도 함께 쭉 뻗을 거예요. 쭉 뻗은 상태에서 중심 잘 잡으시고요. 자, 무릎이랑 팔꿈치랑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찍고 후 내쉬면서 양쪽 팔, 다리를 쭉 길어지게 뽑을 거예요. 자, 마시고 터치. 둘, 셋. 무릎 안쪽 정면 보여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후. 잘하셨어요. 뒷골이 엄청 아프셔야 돼요. 자, 반대쪽 갈게요. 손 아래 써클링 두시고요. 자, 골반 아래 발 같은 라인으로 예쁘게 둘 거예요. 자, 여기 밑에 쪽에 있는 옆구리 챙길 거고요. 자, 허리손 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리 leg up 후 끌어올려요. 천천히 터치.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다리 길어져요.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돌아왔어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팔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랑 무릎이랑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자, 팔 길어져요. 다리 길어져요. 자, 마시고 준비. 후 내쉬면서 팔꿈치 무릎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엎드려 볼게요.
쪽에 대고.
자, 엎드린 상태에서 써클링 엉덩이 위에다 놨어요. 자, 코는 매트에 닿을 듯 말 듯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양손으로 이렇게 써클링 세로 모양으로 놨어요. 자, 팔끝 누가 쭉 뽑는다는 느낌으로 팔 길어지면서 엉덩이에서 써클링 살짝 떼볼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코끝이 매트에서 떨어져요. 셋, 후, 넷, 다섯, 여섯, 팔 운동하고 있어요. 일곱, 여덟, 후, 기립근도 같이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놓을 거예요. 자, 팔 난이도 조금 up해서 펄스 갈게요. 자, 마시면서 머리 살짝 들었다가 삼 단계로 후, 후, 후. 마시고 써클링 계속 안쪽으로 누를 거예요. 후, 후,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홀딩 누를게요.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려놓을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써클링을요, 이렇게 무릎을 접어가지고 종아리 안쪽에다가 서로 낄 거예요. 자, 낀 상태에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 일어났어요. 마시고 둘, 내쉬면서 써클링 조여요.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써클링 조이면서 날개뼈 끌어내려요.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써클링 다시 가지고 와서 어깨 옆에 손 코브라 풀 스트레칭으로 올라왔어요. 후 내쉬면서 엉덩이 뒤로 가져가면서 무릎 앞으로 성큼성큼 에그 롤 스트레칭. 호흡 정리할게요. 둘, 셋, 마시고 넷, 자, 마지막 다섯, 후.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을 그대로 탑승하면서 roll up해서 올라올게요.